안녕하세요. YoungKyoung입니다. 어, 혈액형 부적합 간이식은 어, 우리나라 대부분 센터에서 어, 한 제가 알기에 한 이십 퍼센트, 그래서 많이 하는 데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전체의 증례에서의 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어, 이천 년에 제가 이제 일본 교토대학에 연수를 갔을 때 당시에 혈액형 부적합 간이식, 소아에 대한 혈액형 부적합 간이식을 교토대학에서는 활발하게 하고 있었습니다. 어, 그 이후에 이제 국내에서는 어, 아주대학에서 혈액형 부적합 간이식을 초창기에 시행했는데 결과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. 좋지 않아서 어, 우리 그 학회에서 와서 발표하시던 선생님들, 선생님의 이렇게 여러 가지 발표 보고 굉장히 좀 안타까워했던 일이 있는데요. 어, 최근에는 여러 가지 그때 이제 여러 가지 부정적인 결과들을 다 극복을 하고, 어, 현재 결과들은 생각했던 것보다 매우 좋은 결과를 보고 있어서 예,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. 이 잠재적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 위험성은 담도계에 아주 치명적인 합병증이 올 수 있다는 거 하나랑, 어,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 항체의 타이터를 보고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올 수 있는 합병증을 예상하려고 하고 있는데, 실제 보면 항체의 이 수치보다 타이터와 이 향후 발생하는 합병증과는 상관관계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아직도 어떤 정확한 기전이 이 면역계통의 어떤 기전에 의해서 어, 혈액형 부적합 간, 간 이식이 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완벽하게 규명, 규명해낸 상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급적이면 혈액형이 적합한 공여자를 찾는 것이 우선이고, 그렇지 않을 때 이게 도저히 이제 다른 대안이 없을 때는 음, 시행을 한다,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병원에서도 어, 상당히 저희 병원에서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예, 혈액형 부적합 간이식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아까 말씀드린 담도계 합병증이 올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, 이제 간이식은 이 담도계 합병증이 올 수 있는 이유가 이제 다른 이유에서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 우리 환자들 중에서도 혈액형 부적합 간이식으로 하는 환자가 환자 중에 이 생존하지 못한 환자들이 있는데요. 그분들이 이제 이 사망 원인이 그 혈액형 부적합 간이식에 의한 담도 합병증인지를 미처 판단하기 전에 다른 합병증들이 병발해서 예, 이, 그렇게 됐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정확한 분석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사망한 분들이, 분들의 이제 그 부검을 통해서 간 조직을 얻는다면 그런 답을 찾, 찾, 찾을 수 있는 도움이 될 수가 있겠는데, 어, 아직 이 그런 질병 치료에 의해서 사망한 분들에 대한 부검을 통해서 이렇게 원인을 파악한다는 그런 이 이런 그런 시도들은 우리나라 여건에서는 쉽게 예, 될 수가 없어서 아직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